안녕하세요. 이비에스 라디오 영어할수있다 캔캔캔의 진행을 맡고 있는 개그우먼 이희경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정말 좋은 good news가 여러분들께 찾아왔습니다. 바로 보이는 EBS FM 애플리케이션이 출시가 됐대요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정말 인기 좋고 공부 잘 되고 그 유명한 선생님의 강의를 이제 듣기만 하다가 어플리케이션을 보면서 선생님하고 이렇게 과외받듯이 얼굴을 마주 보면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. 야, 이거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. 제가 듣기로는 저하고 영어 라디오 함께 진행하고 있는 선현우 선생님의 강의도 들을 수 있다고 하니까 야, 저부터 이거 바로 다운받아서 공부 시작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. 보이는 EBS FM 화이팅!